예, 안녕하십니까. 성남시장 신상진입니다. 오늘 제79주년 경찰의 날을 맞아 시민들의 안전과 평화를 위해 밤낮없이 헌신해온 경찰관 여러분들의 노고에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최근 분당에서는 야탑역 흉기 난동 예고로 인해 시민들의 불안에 떨었던 일도 있었습니다. 지난 13일 성남 페스티벌 드론라이트 쇼에서는 무려 5만 명의 인파가 몰리기도 했으나 경찰관 여러분들의 덕분에 큰 사고 없이 잘 마무리되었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렇듯 시민들의 신뢰를 바탕으로 주민과 소통하며 안전한 도시 성남을 만들기 위해 노력해 주시는 여러분들의 모습에 시민들 역시 크게 안심하며 또한 자부심을 느낄 것입니다. 앞으로 저와 성남시는 여러분들의 안전한 근무 환경과 복지를 위해 할 수 있는 모든 지원을 아끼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끝으로 경찰과 시민이 함께 만들어가는 성남시의 밝은 미래를 기대하며 성남 시민의 안전을 책임지는 여러분들께서 늘 건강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경찰의 날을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